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동수입니다. 오늘 여당 지도부가요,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예방을 했는데요. 그 내용 좀 살펴보겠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 수감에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. 국가 미래를 위해서 여당이 단합했으면 한다. 그런 이야기를 했네요. 자, 박근혜 전 대통령이 3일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나 윤석열 대통령이 구치소에 수감돼 이런 상황을 맞게 된 것에 마음이 무겁다며 국가의 미래를 위해 여당이 단합해줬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다. 여당 지도부는 앞서 27일 이명박 전 대통령을 예방했다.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둔 상황에서 보수가 배출한 두 전직 대통령을 만나며 집토끼 결집을 꾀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온다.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 등 여당 지도부는 대구 달성군 박 전 대통령 사저를 찾아 1시간가량 면담했다. 권영세 비대위 체제 출범 뒤 당 지도부가 박 전 대통령을 예방한 것은 처음이다. 신동욱 수석대변인에 따르면 박 전 대통령은 두 대표가 경험이 많으니 이 상황을 잘 극복할 것이라며 어려울 때는 대의를 위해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다. 박 전 대통령은 돌이켜보면 개인의 소신이 항상 있을 수 있지만 당 대표가 소신이 지나쳐 사사건건 대립각을 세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. 집권 여당 의원들이 소신을 내세워 <clears throat> 개인 행동을 지나치게 하는 것은 위기 극복에 도움이 안 된다는 등 언급을 하며 거듭 단일 대우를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다. 박 전 대통령은 이와 함께 지금 대내외적인 여건이 어렵고 경제 민생도 어려우니 집권 여당이 끝까지 민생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며 거대 야당을 상대로 하는 힘든 일이 많겠지만 집권 여당으로서 책임을 꼭 다해달라고 강조했다. 박 전 대통령은 윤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국론이 분열될 가능성이 있고 진영 간 대립의 상황이 매우 어려워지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된다며 우려를 표했다고 신수석 대변인은 전했다. 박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 국회 측 탄핵소추위원장을 맡았던 권성동 원내대표는 당시 이를 거론하며 사랑을 참 많이 주셨는데 마음 아프게 해드려 죄송하다고 사과했다. 박 전 대통령은 다 지난 일인데 너무 개의치 말고 나라를 위해 열심히 일해달라고 당부했다고 한다. 이번 회동을 두고 더불어민주당은 헌정을 농단한 윤석열 탄핵 선고를 앞두고 국정농단으로 탄핵당한 전 대통령에게 조언을 구하려 간 모양새라고 비판했다. 한편 윤 대통령은 헌법재판소 탄핵심판 변론 종결 후 변호인단 접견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 국민이 원하는 정당하고 합당한 결과가 나오도록 노력해달라는 말을 한 것으로 전해졌다. 자, 지금 여당의 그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, 권성동 원내대표, 이들이 지금 책임이 커요. 그런데 제가 볼 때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어? 그런데 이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, 에? 통일부 장관도 했죠. 그리고 중국 대사도 하지 않았나요? 그러니 좀 친중 세력이 있는 친구입니다. 이 친구가. 그래서 좀 위험인물이죠, 이게. 그러니 진정한 정치인으로서 대한민국을 살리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걱정이 앞섭니다. 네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것을 당위성을 이들이 주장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을 외쳐야 된다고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외쳐야 된다고요. 아마 내일이나 4일이나 이번 주 안에 윤석열 대통령 석방이 구속이 취소되면 석방이 될 겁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말이죠. 이 공수처 오동훈이가 불법을 많이 저지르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지금 수사 대상에 올랐어요. 어? 수사받는 신세가 됐다고요. 이 친구가 불법 수사하지 않았어요. 내란죄가 원래 성립이 안 되는 건데 이 오동훈이가 불법 수사하고 불법 영장 청구하고 불법 체포했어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? 영장을 청구했을 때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청구했는데 기각을 당했거든. 그런데 기각된 걸 숨기고 말이죠. 좌편향 판사들이 있는 서울 서부지방법원, 우리법연구회 출신들이 있는 판사들한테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요. 그래서 판사 쇼핑 논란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예. 그래서 나는 이 권성동, 그리고 이 권성동 또 권영세, 이 민주당 지도부들 말이죠. 부정선거 외쳐야 된다고. 예? 내년에 지방선거 있는 거 아시죠? 그리고 2027년도 대통령 선거 있는데 지금 이대로 선거 시스템으로 간다면 다 부정선거로 이제 국민의힘은 문 닫아야 돼. 그리고 이제 부정선거 하게 되면 더불당이 정권을 잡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300명 중에 200명 이상이 되면 당선시키면 이제 끝장이 나는 거예요. 끝장이 나는 거예요. 여러분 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한 거 알잖아요. 이 친구들 정신 차려야 돼. 에? 거대 야당의 국회 폐악질입니다. 입법을 폭주하고 탄핵을 남발하고 예산을 삭감하고 이재명 사법 리스크 방탄으로 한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오늘 또 말이죠. 광화문에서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중고등학생들이 윤석열 탄핵 반대한다고 시국선언을 했는데 뭐라고 한지 아세요? 이들이 젊은이들이 너무 내용을 잘 알고 있더라고. 비상계몽한 거를 다 알고 있더라고. 민주주의 꽃인 부정선거 척결하는 거, 진실규명하는 거, 그리고 대한민국의 입법, 사법, 행정의 간첩들이 너무 많다는 거 아니야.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비상계몽했다고 중고등학생들이 외치더라고요. 이걸 듣고 정말 감명을 받았습니다. 에? 정치인들, 이 친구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, 에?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기각될 수 있도록, 석방될 수 있도록, 에? 여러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될 겁니다. 에. 그런 희망을 걸어보는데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습니다. 오늘 젊은이들, 그 중고등학생들이 말이죠. 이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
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. 사회주의, 전체주의가 가면 안 된다. 그러면서 중고등학생들이 말이죠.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고 시국선언을 하는 거 보면은, 이야, 정말 놀랍습니다. 놀라워. 예? 이야, 정말 놀랍습니다. 예? 예. 이 여당 이 집행부 말이죠. 예? 예. 지도부, 국민의힘 지도부, 정신들 좀 차리고, 예? 대한민국을 위해서, 예? 국가를 위해서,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열심히 일해줄 것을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